네, Ask Me Anything. 오늘은 기내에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셔도 될 물건과 가져가시면 안 되는 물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구독자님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그 댓글에 대해서 한번 답변 드려볼게요.
네.
일단 첫 번째, 아, 제가 모닝캄 기내지 기념으로 갖고 가도 될까요?
음.
라고 승무원한테 물어보면 승무원마다 답변이 다 다르시더라고요.
음. 네. 근데 가져가도 되는 걸로 저는 교육을 받았었는데 맞죠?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비행기 탈 때마다 승무원 그만두고 나서도 모닝캄지 잡지를 모으는 게 제 취미가 됐거든요. 어, 너무 재밌지 않아요?
어, 너무 재밌죠.
<laughs> 그래서 한 번은 국내선을 가는데 그거를 가방에 이렇게 넣었어요. 그랬더니 내릴 때, 승객들이 내릴 때 다 일어나 계실 때 조용하잖아요. 왜 앞에서부터 내리니까. 근데 옆에 있는 아이가 엄마, 저분 저거 가져간다. <laughs> 너무 민망한 거예요. 마치 내가 몰래 넣은 것처럼.
어, 그치. 안 되는 걸 한 것처럼, 잘못한 것처럼.
어, 네. 네.
음.
그래서 아, 이거 가져가도 되는 거야 라고 했지만 약간 좀 뻘쭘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가져가도 돼요.
이거 약간 기념품 기념으로, 개념으로 가져가셔도 됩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엔, 지금은 안 그렇다고 하는데 예전에는 모닝캄 회원들한테 이 모닝캄 잡지를 집으로 배달도 해줬었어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택배로. 근데 요즘에 이제 워낙 모닝캄 회원들도 많아지시고 하니까 요즘에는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거는 기념품으로 가져가셔도 되고요.
음. 많아지고. 음. 음. <laughs>
어, 뭐, 아, 우리 이제 청소하시는 분들이 승객 다 내, 내리고 나면은 시트 포켓에 있는 아이템들 중에 그렇게 뭐 잡지라든가 비어있는 건 다 채워주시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음, 음, 음. 비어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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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여분으로 많이 실려 있어요, 사실.
네, 맞아요. 예, 그다음 두 번째, 혹시 기내식을 먹지 않고 개인 도시락에 넣어서 싸가지고 내려도 되는지요?
아.
어, 입국은 도쿄입니다.
음.
라고 하셨는데, 기내에서 제공되는 식사나 뭐 음료수 이런 것들은 다 보세 물품이기 때문에 다 마시고 그 안에서 다 해결하고 가셔야 되지, 가지고 <laughs> 내리시는 거는 안 됩니다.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특히나 이 음식은 또 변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승무원들도 권하진 않아요, 사실.
음. 맞아요. 맞아요.
그죠?
맞아요.
음.
그래서 이거는, 어, 안 하시는 게, 예, 다 드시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네. 다음은요, 어, 전직 보안 검색원 분이 답글을 달아주셨어요. 어, 검색대에서 검색하다 보면 기내 라이프 베스트 종종 나왔고 기내식 커트롤리도 어마어마하게 적발됐습니다.
어. Oh my God.
라고 했는데 <laughs> 실제로 이거 가져가시는 승객들 좀 있으시더라고요.
음.
근데 라이프 베스트는 물론 안전 때문에 절대 안 되거니와 커트롤리도 네, 기용품이라서.
또 안 되죠. 예, 이거야말로 안 되는 기용품입니다.
<laughs> 근데 그 기내 이코노미 티스푼 있잖아요.
<laughs> 진짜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네.
그게 이제 아이들 현지에서 휴대용으로 되게 좋다고 저는 갖고 가는 어머니를 가끔 봤거든요.
아. 음, 안 되십니다.
<laughs> 안 됩니다. 네.
네.
음.
<laughs>
다음 읽어볼게요. 어, 프레스티지 화장실에서 가글액 일회용 면도기 몇 개 가져갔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적어주셨는데 아, 뭐 요 정도까지는 그렇지만 사실 몇 개까지 가져가시면 저희가 다 모든 승객에게 서비스를 못 할 수가 있어요.
요거 정도는
그래서 하나 정도만.
<laughs> 그쵸.
<laughs> 네.
이건 쓰셔도 되는 거니까.
네, 네.
네네네. 그래서 마지막 구독자의 질문은 가져가도 되는 물품 소개해주는 영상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찍었습니다.
<laughs>
<laughs> 찍고 있습니다. 음,
네. 가져가도 되는 물건이라면 사실 그 giveaway 개념으로 저희가 드리는 뭐 child giveaway, 어린이 장난감, 그리고 이코노미 클래스나 상위 클래스, 그러니까 어메니티 키트, 네, 요런 거랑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사용하라고 드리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어메니티 키트, 뭐 슬리퍼, 칫솔, 치약 이런 거. 예. 음, 음.
요런 거 가져가셔도 되는데 그 외에 뭐 음식물이나 음료수 이런 거는 배 안에 넣고 가셔야 돼요. <laughs>
<laughs> 그리고 뭐 대표적으로 가져가시면 안 되는 물품이 담요가 있죠.
아, 아, 유명하죠, 사실.
<laughs>
담요 관련된 댓글이 너무 재밌어서 제가 좀 몇 개 추려봤는데요. 구십 년대 초에 해외여행 다녀오신 옆집 아주머니가 했던 말이 생각나요. 대한항공 담요가 고스톱 치기 딱이다. <laughs> 근데 이 얘기 진짜 많이 들었어요.
저도 많이 들었어요.
승객들한테.
아니 뭐 이렇게 착착 잘 붙는다는데 저는 그 착착 잘 붙는다는 의미를 잘 모르겠지만 저 안 치니까 어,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laughs> 맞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또 뭐 어학연수 바람이 크게 불 때 이천 년대 토-, 초반에 유학생들 사이에 담요 가져가는 유행, 게 유행이었다.
아, 어떡해.
네. 그래서 뭐 내 친구도 대한항공 담요 두 개가 있다고 하나를 주더라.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사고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았다, 써보니. 그래서, 어, 물론 놓고 가셔도 되지만 사용한 거를 판매하면 어떻겠냐라고 했는데 저희 맞아요.
아, 판매합니다. 네. 음, 지금 기내 보면은 기내 판매 용품 말고 또 저희가 국내선에서만 파는 전용 물품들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통신 판매 거기에 담요 있어요.
음. 음. 통신 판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막 가져가시게 되면요, 안 좋은 게 뭐냐면 퀄리티를 좀 낮출 수밖에 없죠. 회사 입장에서는 많이 없어지니까.
그렇죠.
그래서 예전에는 모 백 퍼센트 <laughs> 굉장히 좀 좋은 재질이었는데 이게 조금 바뀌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가져가시면 안 돼요.
네, 제가 예전에 사무실에 있을 때 이슈가 됐었어요.
<laughs>
너무 담요가 많이 분실된다.
네.
그래서 그게 일 년에 뭐 이억인가 삼억어치 원어치가 분실된다고 해가지고 지금, 지금 담요 보면 그래서 이렇게 뭐라고 써있냐면 기내 비치 물품입니다.
음, 음. <gasps> 음, 음, 음.
가져가시지 마십시오. 이렇게 써 있어요.
아, 맞아.
그래서 그렇게 바뀐 게 얼마 안 됐습니다. <laughs> 만약에 근데 진짜 모르겠다, 이게 애매한 거 같다 그러면 그냥 승무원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laughs> 응, 응, 응.
아, 이거 가져가도 되나요?
맞아요.
안 되나요?
음, 음, 음.
물어보시면 승무원이 아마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Ask Me Anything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